유럽 축구계 전체가 지금 단 한 명의 선수를 놓친 것을 피눈물로 후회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부터 분데스리가, 세리에A까지 유럽의 명문 구단들은 그저 나이와 부상 기록만 보고 한 아시아 선수를 외면했죠. 10년 넘게 최고 무대에서 헌신했던 그는 심지어 자국 대표팀에서도 버림받으며 명예가 걸린 최악의 굴욕을 맛봐야 했습니다. 모두가 그의 시대는 끝났다고, 더는 쓸모가 없다고 확신했죠. 하지만 유럽 축구계가 단 한 명의 선수를 놓친 것을 피눈물로 후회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대서양을 건너간 그가 미국 무대에서 보여준 놀라운 부활과 함께 스폰서들이 줄줄이 계약을 해지한 탓에 유럽이 초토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들이 버린 이 선수가 어떻게 새로운 무대에서 전설을 다시 쓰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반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영국에서 축구 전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죠. 지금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한 선수를 향한 진심을 잃었다가 다시 찾게 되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처음 손흥민을 알게 된 건 그가 토트넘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작은 체구의 아시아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누비는 모습은 제게 신선한 충격이었죠. 그의 스피드와 정확한 슈팅, 그리고 팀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팬이 되어버렸습니다. 매주 토트넘 경기를 기다리는 게 일상이 되었고, 그가 골을 넣을 때마다 제 방에서 혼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특히 2019년 챔피언스리그 8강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보여준 하프라인 돌파는 아직도 제 뇌리에 생생합니다. 그의 준결승 아약스전 결승골 장면은 더욱 잊을 수 없습니다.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리는 순간 제 두 손은 저도 모르게 하늘로 올라갔고 눈가에는 뜨거운 무언가가 맺혔죠. 그날 밤 제 채널에 올린 영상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그저 소니, 당신은 영웅입니다라고 적었을 뿐이죠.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제 영상의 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구독자들이 원하는 건 감정적인 찬사보다는 냉철한 분석이었고, 저는 그들의 요구에 맞춰 점점 더 차가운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게 되었죠. 슈팅 각도를 재고 스프린트 속도를 계산하고 패스 성공률을 따지는 것이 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느새 저는 그를 사랑하는 팬이 아닌 그저 숫자로 평가하는 분석가가 되어 있었더군요. 2024년 시즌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날이었습니다. 유로파리그 카라바흐 원정에서 손흥민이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장면을 목격했죠. 햄스트링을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하는 그의 표정이 화면에 클로즈업되었고 의료진이 불이 나게 달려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후반 25분, 그는 들것에 실려 경기장을 떠났고 그 뒷모습이 유독 쓸쓸해 보였습니다. 3주 후 복귀한 그의 모습은 예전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한때 번개처럼 빠르던 그의 스프린트는 눈에 띄게 느려졌고 날카롭던 슈팅은 어딘가 무뎌진 느낌이었죠. 제 영상 분석 프로그램은 냉정한 수치를 보여주었고 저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손흥민, 이제는 나이를 인정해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댓글란은 곧 뜨거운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일부는 제 의견에 동의했지만 많은 팬들은 여전히 그를 옹호했죠. 하지만 저는 제 분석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슈팅 정확도는 지난 시즌 대비 15%나 떨어졌고 평균 스프린트 속도도 시속 2km 이상 감소했더군요. 제 채널 구독자는 그 영상 이후 10,000명 이상 늘어났고 조회수도 100만을 넘어섰습니다. 저는 그것이 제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했죠. 레전드도 언젠가는 무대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것, 그것이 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였습니다. 브라이튼전 역시 제 확신을 더욱 굳혀주는 경기였습니다. 후반 72분, 손흥민이 교체 투입되었을 때 경기장은 여전히 환호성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불과 10분 후 그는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중앙에서 올라온 완벽한 스루패스를 받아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맞이했지만 그의 슈팅은 골대를 벗어났더군요. 예전의 손흥민이라면 절대 놓치지 않았을 기회였습니다. 그 순간 TV 화면에 잡힌 그의 표정은 스스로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 멍한 모습이었죠. 저는 즉시 그 장면을 캡처하고 과거의 비슷한 상황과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결정력마저 흔들리는 손흥민, 이제는 정말 끝인가라는 자극적인 제목과 함께 말이죠. 그 영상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심지어 한국 팬들조차도 이제는 인정해야 한다는 댓글을 달기 시작했죠. 어떤 이는 세대교체의 필요성을 역설했고 또 다른 이는 아름다운 은퇴를 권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런 반응들을 보며 묘한 승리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인 분석을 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것은 승리가 아니라 제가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였죠. 한때 그토록 사랑했던 선수를 단순한 숫자로만 평가하고 있었으니까요. 그의 노력과 헌신, 그리고 팬들에 대한 사랑은 제 분석 프로그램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듬해 10월 한국 대표팀 명단이 발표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손흥민의 이름은 없었죠. 저는 곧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준비해둔 스크립트도 없이 그저 떠오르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팀에서조차 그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 이제는 정말로 물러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날 제가 영상 마지막에 띄운 자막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전설은 아름답게 퇴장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적었죠. 그 문구가 화면에 떠오르는 순간 제 가슴 한구석에서 묘한 불편함이 느껴졌지만 저는 그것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댓글들은 제 의견에 대부분 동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제는 소니도 인정해야 한다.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결정이다 같은 의견들이 쏟아졌죠. 저는 그런 반응들을 보며 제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중 문득 옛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손흥민이 아시안컵에서 눈물을 흘리며 사과하던 모습, 팀을 위해 어떤 포지션이든 마다하지 않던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죄책감에 잠시 눈을 감았지만 다시 눈을 떴을 때는 이미 그 감정을 묻어버린 후였죠. 프로 유튜버에게 감상은 사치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2025년 여름, 토트넘의 아시아 투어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기자회견장은 수많은 취재진으로 가득했죠. 손흥민이 마이크 앞에 서자 플래시가 터지기 시작했고 회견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가 입을 열었을 때 저는 런던의 제 작업실에서 생중계를 지켜보고 있었죠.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묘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시즌 준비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갑자기 그가 숨을 깊게 들이쉬더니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토트넘을 떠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에 들려있던 커피잔이 미끄러질 뻔했고 화면 속 기자들의 웅성거림이 제 귀를 가득 채웠죠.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팀에서 뛰며 레전드가 된 선수가 스스로 떠나기를 선택하다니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의 목적지였죠. 메이저리그 사커, 그것도 로스앤젤레스 FC로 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중동이나 중국을 예상했지만 그의 발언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새로운 영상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추락한 레전드, 쓰러진 별이라는 제목으로 그의 프리미어리그 시대가 어떻게 막을 내렸는지를 정리했죠. 영상 속에서 저는 그의 미국행을 일종의 도피처럼 묘사했습니다. 더 이상 최고 수준의 리그에서 뛸 수 없게 된 선수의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말이죠. 그 영상은 제 채널 역사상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지만 왜인지 마음 한구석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LAFC 데뷔전이 열리는 날, 저는 호기심 반 의구심 반으로 중계를 켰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저녁 경기였고 런던은 새벽이었죠. 상대는 시카고 파이어, 그리 강하지 않은 팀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휘슬이 울리고 불과 10분, 손흥민이 공을 잡자 상대 수비수 2명이 달라붙었더군요. 하지만 다음 순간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마치 시간을 되돌린 듯 그는 특유의 빠른 드리블로 수비수들을 제치고 페널티 박스로 진입했죠. 상대 수비수의 무리한 태클이 들어왔고 주심은 망설임 없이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 그가 직접 나서서 차분하게 골을 성공시켰을 때 경기장은 폭발하듯 들끓었습니다. 전반 30분 만에 벌어진 일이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후반에 들어서자 그의 움직임은 더욱 날카로워졌죠. 한 장면이 특히 인상적이었는데 중앙에서 공을 받은 그가 4명의 수비수를 끌고 들어가면서도 침착하게 동료에게 패스를 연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패스는 곧바로 팀의 두 번째 골로 이어졌고 어시스트를 기록한 그는 동료들과 함께 세레머니를 펼쳤죠. 중계 화면에 잡힌 관중들의 표정은 그야말로 황홀함 그 자체였습니다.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죠.
분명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느려지고 무뎌졌다고 분석했던 선수가 마치 전성기로 돌아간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으니까요. 경기가 끝난 후 발표된 그의 스프린트 속도는 시속 34km를 기록했더군요. 그 이후의 경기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 경기 그는 골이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MLS 2주의 선수에 여러 번 선정되었죠. 미국 언론들은 앞다투어 그를 인터뷰했고 유니폼 판매량은 리그 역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ESPN은 그를 MLS 역대 최고의 영입이라고 평가했고 현지 팬들은 그를 Our World Class Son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더군요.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MLS 뉴스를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번 믿기 힘든 활약상을 접할 때마다 제가 그동안 만들어온 영상들이 떠올라 얼굴이 화끈거렸죠. 특히 한물간 선수라고 표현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충격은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였죠. 어느 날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에게 추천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한 소년이 손흥민을 만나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었죠. 소년은 한국계 미국인이었고 자신의 우상을 직접 만난 것에 대해 온몸을 떨며 기뻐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런 소년을 따뜻하게 안아주며 무언가를 속삭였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소년의 부모님도 눈시울을 붉혔더군요. 그 영상의 댓글들을 읽으며 저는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으로 인해 축구를 사랑하게 되었다고, 그가 자신들의 영웅이라고 고백하고 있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말이죠. 저는 그를 단순한 숫자와 데이터로만 평가했지만 사람들에게 그는 그 이상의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제 오래된 하드드라이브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유튜버가 되기 전 순수한 팬이었을 때 찍은 영상들이 담겨 있었죠. 2019년 챔피언스리그 8강전을 집에서 시청하며 찍은 리액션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화면 속 제 모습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르더군요. 손흥민이 하프라인부터 돌파를 시작할 때 소파에서 벌떡 일어났고 골이 터지는 순간엔 마치 제가 골을 넣은 것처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의 제 눈빛에는 순수한 기쁨이 가득했고 분석이나 비판 따위는 찾아볼 수 없었죠. 영상이 끝난 후에도 한참 동안 화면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저는 그런 순수함을 잃어버렸을까요? 다음 날부터 저는 손흥민의 MLS 경기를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을 끄고 그저 한 명의 팬으로서 경기를 즐기려고 노력했죠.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가슴이 뛰었고 슈팅을 할 때마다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어느 경기에서는 그가 프리킥 골을 성공시켰는데 저도 모르게 혼자 환호성을 질렀더군요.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른 것처럼 저는 다시 그의 팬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가 그동안 해온 일들에 대한 죄책감도 커져갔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한계를 설파하고 은퇴를 종용했던 제 영상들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저는 그에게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을까요? 그러던 중 손흥민의 새로운 인터뷰가 공개되었습니다. 한 기자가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어려움과 비판에 대해 물었을 때 그의 대답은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그는 담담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록과 숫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의 마음이라고, 자신은 항상 그 마음들을 가슴에 품고 뛰었다고 말이죠. 비판도 관심의 일종이라고 생각하며 감사하게 받아들였다는 그의 말에 저는 노트북 화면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저 같은 사람들의 비판을 어떻게 견뎌냈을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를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유튜브 채널의 과거 영상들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하나 영상을 되돌아볼수록 제 얼굴은 점점 더 화끈거렸습니다. 느려진 소니, 이제는 한계다. 결정력을 잃은 월드 클래스, 대표팀도 포기한 선수 같은 제목들이 제 눈앞에 나타났죠. 각 영상에서 저는 마치 축구 전문가인 양 그의 모든 움직임을 해부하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제가 사용한 표현들이었죠. 언제부터인가 저는 그를 손흥민 선수가 아닌 그저 분석 대상으로만 대하고 있었더군요. 댓글들을 다시 읽어보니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 영상을 본 많은 사람들이 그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했고 일부는 매우 공격적인 언어를 사용하기도 했죠. 그 모든 것의 시작점이 바로 저였다는 사실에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며칠 동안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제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죠. 그러다 문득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그동안 놓쳤던 것들, 즉 숫자 너머에 있는 진실을 담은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보자는 생각이었죠. 단순히 그의 플레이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의 존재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자신이 어떻게 팬에서 비판자로 변했다가 다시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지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싶었죠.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속죄라고 생각했습니다. 다큐멘터리 제작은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손흥민의 팬들과 인터뷰를 하고 그의 자선 활동을 조사하고 동료들과 코치들의 증언을 모으는 데 몇 주가 걸렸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한 어린이 축구교실 이야기였습니다. 손흥민이 조용히 후원하고 있던 그곳의 아이들은 모두 그를 롤모델로 삼고 있었고 그의 겸손함과 성실함을 배우려 노력하고 있었죠. 또한 토트넘 시절 그와 함께 뛰었던 선수들의 증언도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손흥민이 팀에서 가장 먼저 훈련장에 나오고 가장 늦게 떠나는 선수였다고 말했죠.
이 모든 이야기들을 엮어가며 저는 제가 얼마나 피상적으로만 그를 바라봤는지를 깊이 깨달았습니다. 마침내 숫자 너머의 진심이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가 완성되었습니다. 1시간 30분 분량의 이 영상에서 저는 모든 것을 담았죠. 그의 커리어 하이라이트부터 시작해서 제가 어떻게 그를 비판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MLS에서의 부활을 통해 다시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지까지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풀어냈습니다. 특히 제가 과거에 만들었던 비판 영상들을 다시 보여주며 그것이 얼마나 근시안적이었는지를 스스로 반성하는 부분도 포함시켰죠. 영상을 업로드하는 순간 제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사람들이 제 진심을 받아들여 줄지 아니면 또 다른 비판의 대상이 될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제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반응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업로드 3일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고 댓글은 수천 개가 달렸죠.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댓글이 긍정적이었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좋아하던 무언가를 비판적으로만 보게 되었다가 다시 초심을 찾았다고 고백했죠. 특히 감동적이었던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소니 덕분에 축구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그를 몰라봤네요. 미안해요. 전설은 결코 잊히지 않아요. 같은 말들이 제 눈시울을 뜨겁게 만들었죠. 한국의 팬들도 많은 응원을 보내주었고 심지어 일부는 제 용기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것을 말이죠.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숫자로만 봤지만 그는 우리를 항상 사람으로 봤다고 말이죠. 그 문장을 녹음하면서 저는 여러 번 말을 더듬었고 결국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편집 과정에서 그 부분을 다시 녹음할까 고민했지만 결국 그대로 두기로 했죠. 그것이 제 진짜 마음이었으니까요. 영상을 마무리하며 저는 깊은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은 기분이었죠. 동시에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숫자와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라는 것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요. 몇 주 후 손흥민의 새로운 인터뷰가 미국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기자가 그에게 새로운 도전에 대한 소감을 묻자 그는 특유의 밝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죠. 팬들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영국에서도 한국에서도 그리고 지금은 미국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어 행복하다고 말입니다. 무엇보다 그 모든 마음들을 위해 앞으로도 진심으로 뛸 것이라는 그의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화면 속 그의 모습은 여전히 젊은 패기로 가득했고 눈빛은 처음 토트넘에 왔을 때와 다름없이 반짝이고 있었죠. 그 순간 저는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그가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지를 말이죠.
이제야 저는 진정으로 깨달았습니다. 진짜 레전드는 숫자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골 숫자, 어시스트 수, 스프린트 속도, 패스 성공률 같은 것들은 선수를 평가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가 사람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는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계속 도전했는지였죠. 손흥민은 그 모든 것을 보여준 선수였고, 저는 그것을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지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했죠. 앞으로 저는 다시는 사람을 숫자로만 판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이 일을 통해 얻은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